쌍용자동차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진출합니다. 쌍용차는 사우디내셔널오토모빌스 에스남과 현지 조립 생산을 위한 제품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하고 사우디아라비아 자동차 시장에 본격 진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사는 현지 시간 지난 팔 일 사우디아라비아 주베일산업단지에서 쌍용차 예병태 대표이사와 에스남사의 파드 알도히시 대표이사가 참석한 가운데 현지 조립 생산을 위한 제품 라이센스 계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사우디 정부는 국가 중장기 발전 계획인 사우디비전 이공삼공 정책의 일환으로 자동차 산업 육성 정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에스남사는 이를 위해 주베일산업단지에 약 십만 제곱미터의 부지를 확보하고 현지 조립 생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남사는 향후 주베일산업단지 내 부품 클러스터를 조성해 원활한 생산체계 구축은 물론 국내 협력사들의 현지 시장 진출을 통해 양질의 부품 공급과 품질 안정화를 도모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에스남사는 쌍용자동차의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 칸을 이천이십일 년부터 현지에서 조립 생산해 앞으로 삼만 대 수준까지 생산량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양사는 교육훈련 등 후속 조치는 물론 향후 추진될 자동차 산업 관련 사업 등도 함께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통뉴스 민준식입니다.